KT가 질병관리청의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에 네트워크 기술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KT는 정부의 코로나19 대응을 다각도로 지원하고 있고 KT 클라우드에 기반해 코로나19 정보관리 시스템과 전자예방접종 증명 시스템을 운영 중인데요. 지난 3일 시작한 이 지방자치단체의 자율접종 3차 서비스에서 접속자가 과도하게 몰리는 상황을 사전에 모니터링한 KT는 이 시스템의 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대 가용량을 기반으로 한 동시 transaction 수치 등에 대해서 네트워크의 기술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이들 시스템에는 공공기관 전용의 클라우드인 KT G클라우드를 활용했는데요. KT G클라우드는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사용량을 신속하고 또 유연하게 제공할 수 있어서 사용량이 고정된 자체 인프라에 대해서 긴급하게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공공기관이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보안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제공하고 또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적용할 수 있어서 개발에 필요한 시간과 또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국민들의 조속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 예약 시스템 안정화에 앞장서고 있는 모습에 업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